예.
오케이.
안 나갑니다, 저.
예, 방에 <laughs> 들어가 계세요.
밖에 있을 겁니다.
들어가 계세요. 저희.
자, 일단, 일단 랜덤 도박으로 들어가 계신 거 맞으시죠?
네, 저 들어와 있습니다. 들어와 있습니다. 아, 양띵님, 저희 어떻게 커피라도 한잔 하고 올까요, 이거? 저 이십 분 동안 커피라도 한 잔?
어, 지금 손이 떨리고요.
<laughs>
저 상당히 무섭습니다, 여기가. 십 분 뒤에 만약에 그분께서 안 돌아가시면 여기 저 지금 묶여있는 돈 씁니다.
어? 어머, 어머. <laughs> 음. 아유. 어휴, 우리 거 오늘 많이 사주네, 사람들이.
어차피 저, 제가 여기 있는 거 보이겠지만 상관없습니다. 저 지금 여기가 지금 땡기거든요.
맞아요.
이십 분 동안 그가 어떻게 되는지 지금 상황을 봐야 되는데, 첩자, 첩자 지금 그, 보내시죠? 그, 일꾼들한테 상황 한번 보라고 해.
아, 네, 알겠습니다.
지금 우리 방송 보고 있지? 내 일꾼들아. 빨리 봐봐. 지금 콩콩이의 상황이 어떤지, 다주한테 몰아주고 있는지, 주식 쪽으로 뛰어갔는지, 그림판으로 갔는지 빨리 봐. 나 지금 멘트 못 치겠다.
자, 가라! 정보원들 가라!
나 지금 손이 너무 떨리고 지금 너무 무서워요. 자,
우린 에프비아이가 아니라 에스비아이다, 우리는. 에, 에스비아이 요원들 가라.
그래도 주민들이 계속해서 사주고 있거든요. 한 분.
네, 저도 지금 저 돈 또 생겼어요.
와,
오, 오, 오늘 되게 많이 사줬는데?
와,
한 번 더, 한 번 더.
와.
<laughs> 얘들아.
지금, 지금 콩콩 상점 저렇게 얘기하는 거 보니까
지금 콩콩이 불티나게 팔리고 있다는데요? 상점이? 아, 미, 미소님 도배, 미소님 도배 쩌시는데요, 저분?
괜찮아요? 오늘 같은 날은 도배해야 됩니다.
아! 나 튕겼어!
뭐요?
나 도배 하나 튕겼어요, 저!
다시 들어가 보세요.
오, 그대로예요, 그대로예요? 어, 깜짝 놀랐네.
자, 그럼 저, 저, 저희 잠깐만 작전 타임하러, 어, 예, 예.
알겠어요. 일꾼분들하고 잠깐 얘기 좀 하고 올게요. 여보세요?
예.
야, 우리, 우리 재고 거의 다 팔린 것 같은데, 이거?
좀 남아있을.
저희 오늘 돈이 한 칠백만 원, 팔백만 원치 팔린 것 같거든요, 방금?
와.
오백만 원 썼는데도 이백사십만 원 남았어요.
아, 이백사십사 개, 그리고 메론빵 오십삼 개, 잭슨초코 백오십, 백칠십오 개 남았어요.
그러니까 거의 다 팔렸죠. 아, 지금 근데 콩콩이 거 지금 많이 사고 있다는데 이거 근데 천삼백만 원 막을 수 있을라나?
아,
아니야, 근데 나도, 나도 지금 칠팔백을 벌었는데 콩콩이가 천삼백을 못 벌겠어 이거? 그죠?
근데 삼식님 백화점에 많이 왔어요.
그래요? 그래, 우리 가게에서 이게 초반 앞에 있어서 이게 좀 이게 많이 우리 집에서 돈 좀 쓰고 갔지.
네, 진짜 많이 왔어요.
어, 이거 그러면은 다주 누나가 또 막아주는 거 아니야 이거?
아,
아우 꼴보기 싫어. 아우 꼴보기 싫어. 다주 누나가 또 이거 주식 같은 거 사가지고 주면은 이거 돈 넘겨주는 거잖아요.
네.
어우 꼴보기 싫어 진짜.
지금 재고가 감자깡패 약 이백 개 있고요.
네.
메론빵 오십 개, 잭슨 초코 약 이백 개 있거든요. 남아있거든요.
콩콩 상점 재고가 사천 개라는데요?
뭐?
와,
저기 그래도 몇 개밖에 안 해서 막고 있는 거 아니에요?
안 팔린 거 아니에요?
그냥 안 팔려가지고 지금 사천 개 남았다고 지금 한 것 같은데.
어,
누가 이거 카트 타고 다니는데? 그치?
어, 콩콩님이 네글님한테 잠깐 전화 좀 받아달라고 하는데
네글님? 네글님이 무슨 역할이지?
혹시 전화통, 아, 전화통 아닌데?
어? 네글님 그건가? 가격 낮추는 거.
아,
거길 가는 이유는? 가망이 없기 때문에?
아니, 도박, 도, 도박 맞은 것 때문에.
도박 들렸다가 못 들어가서
아니면, 네, 항의하는 거일 수도.
아, 맞아, 그런 거 아니에요.
어? 진짜 그런 걸 수도 있어. <laughs> 아, 진짜로. 아니, 네글님, 이거 너무한 거 아닙니까? 이러면서 할 수 있는데, 이거?
콩콩님 솜사탕이랑 별이차 재고 진짜 각각 약 사천 개 있네요.
와,
에,
어떤 거랑 어떤 거?
근데 안 팔려요.
망해라.
솜사탕이랑 별이차.
근데 안 팔려요?
네. 사람이 없는데?
그래, 이거 지금, 그래, 이거 우리 가게에서 칠팔백만 원 다 쓰고 갔다니까, 이거.
망해라. 진짜요?
손님들이.
네, 실례합니다.
별이차 더 많아요.
우리 돈에서 돈 좀 많이 쓴 것 같은데, 뒤쪽으로 갈수록,
다주님은, 아, 네. 다주님은 감, <laughs> 다주님은 <laughs> 감자 깡패만 약 천 개 있고요.
뒤쪽으로 갈수록 돈이 있을라나.
나머지는 재고가 없어요.
애송이구만, 애송이. 못 이겨, 못 이겨, 우리.
저희 땅 맡겨놨죠?
예.
아니야, 다.
아, 그, 네, 다, 땅 안 맡겼어요.
풀렸어요.
아, 풀렸어요?
목장만 맡겼어요, 지금 목장.
아,
지금 땅 하고 있어요.
아. 저 이제 더 재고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예, 지금 만들어 두시고, 그 코코아콩도 다 따두세요, 계속. 계속, 계속.
아, 네.
코코아콩 계속 따고, 저희가 물론, 뭐 희생해서 뭐 이렇게 하기로 했지만, 오늘만 산다고는 아직 안 했으니까, 일단 계속 만들어 놓고. 아, 나 이거 이런 채팅 칠 때마다 오글거려 죽겠네, 이거.
저도 하트 붙이려다가 별 붙였거든요.
<laughs>
<laughs>
어쩔 수 없어요.
눈꽃님 전화 좀. 어, 눈꽃님 전화 좀이면 미술관이다.
어, 미술관.
미술관이다, 저거. 저거 다 파는 거 같은데, 있는 거 없는 거?
돈 없으신 것 같은데, 그러면?
망해라.
이게 원래 원주민 올 때 십 분이 핫타임이거든요.
제발.
양띵 상점으로 오시면 같이 사진 찍어드립니다. 미소와 사진 찍을 기회 별로 없다는 사실.
와.
<laughs> 야, 쟤 장사 잘하는데? 장사 잘해. <clears throat> 아, 이거 진짜 콩콩님이라도 한 명 죽였으면 좋겠다, 진짜. 예? <laughs> 예?
아니, 말만 저렇게 일단 해놓고. <laughs>
예.
어.
어, 우리 것도 팔린다. 누가 사주고 있다, 사주고 있다.
하하.
아, 근데 아까 돈 들어오는 속도 보고 진짜 깜짝 놀랐네. 일 초에 십만 원씩 들어와.
와.
<laughs> 저 얘 계속 있어도 되는 건가?
<laughs>
<laughs> 솔직히
네네.
어, 이거 전략인가요? 아니면 이거 얍삽인가요?
둘 다. 저?
둘 다?
<laughs> 진짜 둘 다.
예, 만약 이거 상대팀이 이랬으면은 나 너무 화났을 것 같은데 이거? 어떻게 생각해요?
저도.
음.
잠깐만, 잠깐만. 이제 양띵님한테 통화 좀 하고 와보겠습니다.
네네.
<clears throat>
여보세요?
여보세요?
어.
양띵님, 생각을 해봤는데 제가 만약 저, 저쪽 팀이었다면 지금 저희의 이런 행동이 매우 화날 것 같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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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왜?
아니, 그냥 그렇다고요.
이겨야지.
그럼요. 저희는 연- 전략을 쓴 거니까.
어, 이거 전략이잖아.
근데 이게 <laughs>
우리 이거 초, 처음 시작할 때부터 쓴 거잖아.
그럼요. 아니, 그냥 뭐 나가자 이런 얘기가 아니라 그냥 뭐 기분이 나쁠 기분이 나쁠 것 같다.
왜 그냥 전략 서로 나가? 아, 나가? 아, 나 나갈 수 있어. 아, 나 나갈 수 있는데.
어, 나갈 수 있어요?
나갈까? 응.
좀 무- 잠깐만 기다려봐. 거기 누구 글씨 없나 내가 확인해줄게.
나갈 수 있을 것 같은데.
<laughs> 나갈 수 있다고요? 아, 근데 나가도 지금 없을 것 같긴 해요.
너 지금 얼마 있는데?
저 이백육십.
아, 나 지금, 근데 이게 얘네들이 지금 저격 도박에 들어와서 우리가 이러고 있는지를 몰라. 왜냐면 내가 지금 스토커 붙여놨거든?
예.
현재 어떤 상황이냐면 콩콩이는 방금 이 층에 올라가서 전당포에 들렸고, 그리고 지금 미술관에 가서 미술관을 팔 것 같고, 주식을 지금 판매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지금 확인하러 갔어.
음.
그리고 다주 같은 경우는 방금 상점에 뛰어가서 에메랄드를 팔았어.
그렇기 때문에 그 둘은 카지노에 오지도 않았어.
뭐예요? 뭐 내부에 스파이 심어놨어요? 아니 뭐 내부에 스파이 심어놨어요, 한 명씩?
아, 나 지금 애들한테 한 명 한 명 붙여놨어. 이것도 엄청난 정보야. 그리고 현재 어, 콩콩이의 재고는 칠천 개, 팔천 개가 넘어.
예, 맞아. 근데 하나도 안 팔리던데 지금? 거의 안 팔릴게.
우리는, 우리는 한 오천 개 정도 돼. 우리도 지금 그래도 아니야. 그래도 팔렸을 거야.
냅두면 팔리겠죠.
콩콩이 재고 아까 엄청 팔렸다며.
아, 근데 저희 모르, 저, 저도 잘 모르겠어요.
우리도 지금 재고 팔리는 속도가 그렇게 빠르진 않거든? 아, 지금 떨려 죽겠네.
지금 또 저희 거 안 팔리고 있거든요, 저희.
우리, 우리 지금 한 명이 사주고 있어. 한 명.
어?
한 명이 사주고 있어. 이제 돈 떨어질 때 됐어, 원주민.
이거 나중에 이제 마지막에 막판 스퍼트 한 번 또 더 오고 그리고 끝날 것 같아요.
그 전에, 그 전에 끝내야 돼. 그 전에 끝내버릴 거야.
<clears throat>
일단은, 들어봐, 삼식아.
네네, 네네.
어, 나오지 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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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갈까?
나오지 마요?
그냥 나갈까?
나갈까? 나가서 한 번 더? 있는 돈?
나가서 한 번 더?
예, 이게 제가 이 정도 벌었으면은 쟤도 저 정도 벌었을 것 같거든요?
너 얼마 있어?
저 이백육십.
이백육십?
예.
다 주갈까?
다죠?
어.
그래도 찌르던 거 계속 찌르는 게 좀 낫지 않겠습니까?
아, 그래? 그러면은 지금 우리가 지금 십오 분, 들어온 지 십오 분 됐거든?
아, 십오 분이나 지났나, 여기서?
어. <laughs> 오 분 기다리면 콩콩이의 상황을 알 수 있어.
<laughs> 예. 아, 오 분 더 기다리면은 이게 마이너스가 그 빨리 안 갚으면은 십 분 뒤에 파산한다 이 문구 뜨는 거?
아니지. 벌써 이거 돈 까이지 않았냐?
근데 까였는데
어.
그 문구도 뜨잖아요. 마이너스 되면은 이거 마이너스 안 갚으면은 십 분 동안 시간 또 줬는데 마이너스 안 갚으면은 파산이라고 이 문구 뜨거든요?
어. 그치. 그러니까 그 십 분이 이제 한 육 분 남았잖아. 안 뜬, 안 뜨면은, 육 분 뒤에 안 뜨면 이게 살았다는 거지.
아니요, 차감되고, 차감되고 뜰걸요?
그러니까 지금 제가 천이백이 까였잖아.
예. 네, 천삼백 까졌는데,
지금 까졌는데 살았잖아.
그죠?
그래서 이제 십 분이란 시간을 줬을 거란 말이야.
아, 그 천삼백을 메꿀 수 있는 거?
어.
아니죠. 제 그, 이게 돈이 마이너스가 안 된 거죠, 그러면. 제가.
그래?
제 기억으로는
근데 마이너스 됐다고 전체 공지 안 돼.
자기한테만 떠요?
어.
아, 그래요? 어, 나 그거 다 뜨는 줄 알았네.
그리고 나서 만약에 마이너스 된 상태에서 못 갚으면 십 분, 십 분 시간 주고 못 갚으면 전체 공지로 누가 마이너스 돼서 파산되었습니다라고 뜨는 거야.
음. 아, 난 다 공지로 띄우는 줄 알았네.
아니야, 파산만 떠. 너 되게 답답한 애구나.
아니, 저, 저, 예?
너랑 편한 거 좀 후회돼. 아, 아니, 그건 아닌데.
저는 강아지 같은 존재입니다, 누나. 강아지.
그러니까 지금 좀만 기다려보면은 돼.
이제 사 분 남았어. 야,
예.
산 거 같나? 기다려봐. 나 너랑 얘기하는 그 시간보다 우리 일꾼이 이, 이, 얘기하는 게 더 정보력이 넘칠 것 같아.
예.
잠깐만.
<laughs> 알겠어요. 야, 우리 거, 우리 거 좀 사줘라, 우리 거! 우리 거 사줘라. 저희 뭐 재고 다 지금 또 만들고 있나요?
저 여기 많아요, 별이차.
안 해요? 몇 세트 정도?
네, 분명, 어, 여덟 세트.
이 우리가 완전 그지였네, 우리. 이거 콩콩이네 칠, 팔천 개 재고 있고 양띵 누나 오천 개 있다고 했거든요?
네.
우리 재고 지금 없잖아요. 우리 다 썼잖아, 거의.
저희가 땅이 없어서 그래요, 땅이.
<laughs> 땅을 왜 한 개만 샀니, 멍청이 삼시가. 최소 두 개는 들고 있었어야지!
점점점. 맞아, 맞아. 어, 저 이거 어디 갔지? <clears throat> 저 알고 있으신 분.
어, 저 찍었어요.
양띵 누나한테 들었는데 콩콩이가 지금 뭐 이것저것 다 팔고 막 전당포 맡기고 그러고 있다는데.
이거 마지막 싸움을 하자는 건가?
근데 이왕 계속 공격할 거 다주 누나 같이 찌르는 게 아니라 그냥 콩콩이 계속 공격하는 게 낫겠지? 혼, 혼자만?
네네.
어, 잠시만요. 전화, 전화 왔습니다.
야, 삼식아.
여보세요? 예.
지금 방금 얘기 잘 들어?
예. 네.
콩콩이는 주식을 안 팔고 있다가 방금 팔았어. 십만 원대에. 그래서 이백만 원을 모았어.
네네. 네.
그리고 그림, 그림 거기 미술관에는 백만 원이 있었는데 그걸 팔았어. 그래서 삼백만 원 있어. 그리고 전당포에 너도 맡겨봤겠지만 최고가 한 백오십만 원 정도 나오잖아. 그치?
네네.
그러면은 얘가 지금 사백오십만 원 정도를 지금 현금으로 갖고 있다는 거거든?
예, 예.
그러니까 너가 지금 얼마, 얼마 있어 지금 현재?
이백팔십만 원.
이백오십만 원 질러.
예?
이백오십만 원 지르라고. 저격.
알겠습니다.
콩콩이. 그리고
저 그럼 거기, 아니, 그럼 누나, 누나도 지를 거예요?
어, 나 지금 삼백 할게.
그럼 누나가 먼저 하고.
랜덤 도박으로 들어갈게.
네네네. 이거 랜, 랜덤 도박 이거 안 해도 나갈 수 있나? 드, 네네.
야, 간다.
들어와 놓고 안 하고 나갈 수 있나요, 이거?
너 나와, 빨리.
터치! 바톤! 이백오십, 이백오십? 연석아! 맛 좀 봐라!
<laughs> 자, 기다려보자.
<laughs> 이제 좀 죽어! 이제 제발 죽어줘!
죽어라, 죽어라, 좀.
제발 좀 죽어줘, 이.
와, 진짜 지독하게 산다. 자, 자, 이걸 지른 상태에서 뭘 하고 있는지 다시 확인하러 갈게.
와, 이런 잡초 같은 놈. 알겠습니다.
자, 콩콩이의 상황 좀 봐주세요. 콩콩이 상황. 콩콩이 상황 좀 봐주세요. 저 지금 사, 예, 저희 삼십만 원 남았지만 괜찮습니다.
제가 보러 갈게요.
저희 원래 목표 아니었습니까?
근데 이거 삼식님 거기 도박장으로 다시 나오면은 저희가 재고 들고 가가지고 빠르게 드리면 되지 않나요?
네.
거기서 재고는 못하나?
아, 템 전달 받고?
네.
저희 재고 많, 엄청 많아요?
아, 아직 모으면요.
그 별이차 엄청 많을 텐데.
코콩님 이거 없어졌다 없어졌다. 이거 맡겼나 보다.
뭘 맡겨요?
그거 코콩님 없었어 없었어.
엔피씨 없었어요? 어, 엔피씨 없었, 잠깐만, 양띵님!
오, 없어 없어 없어.
백화점.
콩콩이 가게 엔피씨 사라졌답니다. 백화점 맡겨본 사람으로서 가게 맡기면 엔피씨만 사라집니다.
이거 여기 아무도 없거든요.
속보, 속보.
여기에 진짜 아무도 없어. 완전 텅텅 빔.
아, 네.
다주님 보러 갑니다.
아, <clears throat>
<laughs> 그래서 차 하나 주웠는데.
차를 주었다고요?
<laughs> 네?
우리 차 네 대야, 그러면.
다주님도 이거 물품이 하나도 안 팔린 것 같은데요? 아까 본고에서 한 백 개 빠졌나? 아이고 미소님. 아, 나 타고 다녀야지.
지, 지금 원주민 없지 않아요?
네네.
원주민 다 집 갔죠?
예, 이제 거의 빠진 것 같아요.
아유, 아, 이거 그냥 얼른 집 갔다 올까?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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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화, 전화. 여보세요?
삼, 삼식아, 나 랜덤 도박에서 나왔거든?
예. 네네.
다주 지금 오백만 원 하면 죽을 것 같아.
어, 그래요?
다주 오백만 원 해서 죽일까?
저, 돈 없어요. 잠시만요. 그러면은, 아예 그냥, 끝내버려, 이거 그냥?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끝내지 마, 끝내지 마.
아니야, 반 정도는 내가 가지고 있고 삼백만 해볼게. 다주.
삼백?
어.
아, 삼백은 터무니없을 것 같은데. 그냥 조금 깎이는 정도?
정동?
정, <laughs> 코가 막혀서 그만.
그래, 내가 돈이 다주보다 많겠지?
얼마 있는데요? 지금 얼마 있어요? 아까 그 삼백 썼댔죠?
응.
얼마 있어요? 전 삼십만 원 있어요. 저, 잠깐 재고 좀 등록하고, 저 밑에 누구야?
누구 있어? 누구 올라오고 있어?
아, 아, 자, 우리, 우리, 우리 팀, 우리 팀. 물품 전달받으러 왔습니다.
그러면은 돈을 가지고 있어 볼까?
네네네.
일단.
일단 가지고 있죠?
왜냐면은 지금 원주민들이 다 없어진 것 같아.
네.
그치?
예, 예. 지금 없어요.
돈 더 이상 못 벌어.
아니면은, 어, 진짜로 이거 다주 누나가 혹시 돈 번 거 주식으로 넘겨줄 수 있지 않나? 돈을 못 주게 나- 막아놔야 되나, 조금?
넌 어차피 돈도 없잖아.
어떻게 나갈라나요? 저요?
어.
저 무시하지 마십시오. 백화점, 백화점 팔면 백오십만 원입니다.
오십만 원 있잖아.
백화점 팔면 백오십만 원이라고요. 있는 거 다 팔면, 일꾼까지 팔면 이백오십 정도 나온다고요? 저의 sacrifice 작전이 뭔지 아십니까?
뭔데?
Sacrifice란 희생, 제물을 뜻하는 영어 단어로서 저희 일꾼들이 <laughs> 제물이 되어서 총, 총알이 되어서
야, 지금 너 일꾼들 뭐 시켜놨어? 일꾼들 뭐 시켜놨어?
일 시켜놓고 있었어요. 계속.
너 거기, 거기 일단 있어봐. 나도, 야, 우리 서로 재고 등록하러 갈 때 카지노에 <laughs> 번갈아 가면서 있자.
네네. <laughs>
알았지? 나 이거 차 타면 렉 걸리는 거 같거든? 차를 타지 마.
어, 난 괜찮던데, 차 타고 다녀도.
아니, 나는 오늘 렉 걸리더라고. 지금, 아, 지금 콩콩이 어디서 뭐 하는지 궁금한데? 다주가 도와줄 것 같은데?
그니까요. 다준나가 지금 자기 돈 떼가지고 이렇게 막아주는 거 아니야, 계속?
전당포를 이렇게, 어? 했는데. 아, 참. 제 신상, 신상. 야, 이게 원주민들이 보니까 신기한 거 있지?
예.
신기한 거 파는 거 되게 좋아해.
아, 그래요?
어.
우리 이것저것 많이 팔고 있는데.
야, 그래도 너가 많이 도와줬어. 너가 결국에 그거, 어? 도와줘가지고 팔 수 있었다?
아, 그 템들이요? 재료?
어, 어.
예, 저희는 제, 예, 재, 재료는 많은데 쓸 일이 없네.
아직 다, 다, 다 팔리진 않았지만,
만들어 놨는데 쓸 데가 없다.
일단은 재고 등록은 다 해놔야겠어.
<clears throat> 네네, 다 해놓고, 해놓고 오세요.
언제, 어.
해놓고. 어, 이때, 이때를 노려서 한번 복권? 어차피 삼십만 원 이거 지금 코 묻은 돈이야. 이거 삼십만 원 코 묻은 돈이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떻게 될지 몰라. 너 몰라?
그래서 어, 어, 어떻게 될지 몰라.
그때, 그때 내가 전에, 전에 누구 보낼 때 엄청 작은 돈으로 보냈었잖아.
그때,
그 루테였나?
그때는, 그때랑 지금은 이 가격이 이게 비교가 안 되죠, 누나.
내가,
요즘, 요즘 삼십만 원은 이거 그냥 용돈이지, 용돈.
그래도, 그래도. 이게 모르는 거야. 이게 진짜 모르는 거야.
모르는 거예요. 복권 했다가 삼십만 원에서 이거 백오십만 원 나올 수 있는 거야, 이거. 어? 와, 해냈다!
나이스!
해냈다!
와! 와!
해냈다!